안녕하세요. 중고차 전문딜러 주 신성오토모빌 김성민 팀장입니다. 차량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현재 고객님께서 보시고 있는 차량은 백 퍼센트 실매물입니다. 제주부터 강원까지 탁송거래 믿고 가능합니다. 판매가 천오백칠십만 원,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 휀더 판금, 트렁크 교환 있습니다. 더뉴 삼 기 일 점 육 트렌디 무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등록, 깔끔하고 인기있는 흰색입니다. 육만 오천육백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실내와 실외가 정말 깨끗합니다. 앞 칠십 퍼센트, 뒤 칠십 퍼센트, 기아 보증 서비스 기간이라 수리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알루미늄 휠, 스마트키, 운전석 전동 열선 가죽 시트, 에이비에스, 이씨에스, 티씨에스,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유지비 저렴한 일 점 육 세금 걱정도 없습니다. 역동적인 바디라인, 신형 라이트 정말 멋집니다. 준중형이지만 부족함 없는 옵션, 출퇴근, 사회초년생, 마트 등하원에 추천합니다. 국토부 지정 성능검사장에서 사고 교환 여부, 침수 여부, 실주행거리를 정확히 안내 및 고지합니다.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광주광역시 서구 매월동에서 보실 수 있어요. 차량 시승도 가능하며 정비업소에서 차량 상태 확인도 가능합니다. 비대면 계약 동영상 촬영 가능, 현재 타고 계신 차량과 교환도 가능하며 대출을 통한 차량 구매도 가능합니다. 타시던 차량은 최고가 매입해드립니다. 폐차할 경우 편하게 대행해드립니다. 렌트, 리스, 대출, 대차 환영합니다. 최저금리 할부를 중개해드리며 신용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광주광역시 관내 차량 타지에 있어서 못 보시는 것들 문의 주시면 제가 책임지고 대신 봐드리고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오시는 길 광주 유스퀘어 케이티엑스 송정역에서 약 십 킬로미터 거리로 택시비 일만 원 이내입니다. 서구 회재유통길 칠십팔 엠플러스 B동 이 층 이백이십팔 호 주신성오토 김성민 팀장입니다.